안녕하세요. 프로골퍼 조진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국에서 레슨을 하고 계신 프로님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먼저 저 역시 티칭 프로를 먼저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레슨의 길로 들어섰어요. 저는 주니어 출신입니다. 어릴 때부터 공을 쳤었고 어릴 때 나름 잘 쳤었고 그랬었는데 KPGA 테스트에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고 요번엔 붙겠지, 또 떨어지고 그리고 또 떨어지고 계속 떨어지고 계속 떨어졌어요. 계속 떨어지다가 계속 떨어지다 보니까 이 실패에 대한 그런 두려움, 부담감, 좌절감 이게 너무 컸습니다. 그래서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고 압박도 너무 심하고 집도 어렵고 그래서 KPGA 테스트를 나가지 않았어요. 레슨을 했습니다. 레슨의 길로 들어서고 모든 골프 치는 친구들과 연락을 끊었어요. 왜냐? 그 친구들 KPGA 합격한 모습들을 보면 배 아프니까. 배 아팠으니까. 나보다 못 치던 친구들이었는데 먼저 합격하고, 나랑 비슷한 친구들이었는데 1부 투어에서 우승을 하고, 이런 모습을 보는데 너무 속이 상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모든 골프 치는 친구들과 연락을 끊었습니다. 단절했어요. 현실을 회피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레슨을 하고 있었어요. 레슨을 하고 진영이 뭐하냐? 몰라? 걔 뭐하냐 요새? 뭐 이런 이야기도 듣고 뭐하냐는 얘기도 듣고 어떻게 살아가고 있냐 이런 이야기도 듣고 뭐 어찌됐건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면서 레슨을 하는데 레슨을 하다 보니까 막힐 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그냥 내가 갖고 있는 지식으로 레슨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좀 배워야겠다. 좀 배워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생각이 들어서 배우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배우다 보니 생각이 바뀌는 거예요. 어? 이거 좀 괜찮은데? 칠만한데? 이 패턴 좋은데? 그래서 새로운 패턴으로 연습을 하다 보니 확신이 들었어요. 확신이 들고, 야, 이거 이 방법은 좀 괜찮다. 해볼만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신감이 굉장히 좀 많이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또 들었던 다른 한편의 생각이, 내가 그 당시는 20대 때는 정말 패배에 대한 두려움, 불안함, 뭐 이런 것 때문에, 좌절감 때문에 내가 시합을 안 나갔었는데, 집도 어려워서 더 이상 손을 벌리기 어려운 그런 상황이 와서 내가 안 나갔었는데, 내가 시합 나가서 또 한 번 그런 패배감을 느끼더라도, 좌절감을 느끼더라도, 내가 나중에 나이를 먹어서 60대고 70이 돼서 내가 손잡을 나이쯤에, 야, 내가 왜 그때 조금 더 젊을 때 도전을 안 했을까? 그 후회감이 더 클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는 내가 실패를 하던 실패를 하지 않던 나가봐야겠다.
내가 뭐 스윙 패턴도 바뀌어서 자신감도 좀 생겼고 나가봐야겠다. 그래, 좋아. 또 한 번 탈락하면 어때? 내가 그동안 실패를 했던 것에 1패를 더하는 뿐인데, 내가 50패를 했으면, 50번 패배를 했으면 내 패배는 그냥 한 번 더 늘어날 뿐이야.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프로테스트를 16년 떨어졌어요. 그리고 제가 프로가 될 당시 골프 구력은 27년이었습니다. 굉장히 오래됐어요. 27년 동안 프로를 못 따면 때려쳐야 됩니다. 시합 나가면 안 돼요. 근데 도전을 하고 싶었습니다. 왜냐? 한 번의 패배가 그냥 더 늘어날 뿐이니까. 100승의 1패가 아니라, 100승의 2패가 아니라, 많은 승수의 1패, 2패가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많이 패배를 했던 사람이고 단지 거기서 1패가 늘어날 뿐이니까 그런 마음으로 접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36에 다시 시합을 나갔어요. 첫 번째 테스트에, 세미 테스트에 본선 가서 떨어졌습니다. 아쉬웠어요. 그래서 또 한 번 그 느낌을 느꼈죠. 아, 아쉽다. 하지만 괜찮아. 괜찮아. 나는 그냥 1패가 더 늘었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다음 시합을 나갔습니다. 다음 시합에서 세미가 되고, 그 다음 시합에서 투어프로 시합에서 예선 1등으로 통과하고 본선에서도 좋은 성적으로 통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시합에 나가서 성공을 하게 된 건 저는 도전을 했기 때문이에요. 제가 만약에 현실이 싫어서, 패배하는 그런 느낌이 싫어서, 또 한 번 그 좌절감을 맛보기 싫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구석에 숨어서 그냥 레슨 진행만 했었으면 저에겐 아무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을 겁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고 있지도 않을 거예요. 그냥 레슨만 하고 있었을 거예요. 조용히 아무와도 연락을 하지 않으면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레슨을 하면서 시합 나가는 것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시간을 쪼개야 하고, 그리고 비용도 들어가고 많은 부분을 내가 내려놔야 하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는 실패해도 괜찮아요. 실패하면 한 번 더 하면 되죠. 한 번 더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실패하면 또 다시 도전을 하면 되고, 내가 부족함을 채워서 다시 도전하면 되고, 될 때까지 하면 되는 거예요.
계속 실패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저를 보면 아시잖아요. 27년 동안 골프를 치고도 계속 시합을 탈락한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저처럼 패배를 많이 한 사람들도 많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계속 두드리다 보면, 계속 두드리고 두드리다 보면 합격을 할 수 있습니다. 프로를 딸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부족하다 싶으면 배우러도 다니시고, 그리고 시간 할애를 많이 해서 숏게임이 부족해? 숏게임 배우러 다니시고, 퍼팅이 부족하면 퍼팅도 배우러 다니시고, 그래서 라운드도 많이 나가고 내가 부족한 면을 많이 채울 수 있는 그런 효과적인 트레이닝들을 통해서 그래서 다시 한번 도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내가 손잡을 나이쯤에 이 시절을 회상을 하면서, 아, 내가 그 젊음이 다시 한번 나한테 돌아오면 내가 그때는 도전을 할 텐데, 이런 상황이 오면 너무 아쉬울 것 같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저는 많은 티칭 프로님들이 KPGA의 꿈을 잃어버리지 않고 다시금 일어나서 그 문을 두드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두드리시고 실패 한 번 더 해도 상관없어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27년 동안 실패를 했어도 저 보세요. 멀쩡히 살아있고, 에? 멀쩡히 살아있고 멀쩡한 정신에 레슨을 하고 있잖아요. 시합도 나가고. 아무 실패 한 번 더 하는 것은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계속 도전을 하시고 두드리시기 바랍니다. 두드리다 보면 문은 분명히 열릴 겁니다. 문은 두드리는 사람만이 열 수 있는 특권이거든요. 그래서 꼭 시합을 도전을 하시고 꿈을 잃지 마시고 좋은 소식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프로골퍼 조진형이었습니다.